언젠가는 네가 부유해야 할 걱정되네.
안녕하십니까, 남박종근입니다.
이게 거니까 네가 노력해서 부자 돼야지.
자, 이제부터 방송을 시작할 건데요.
아, 음, 글쎄, 남들이 어떻게 되든 저랑 무슨 상관이에요.
이번 할 거는 G, 지티에이 산안드레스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저 알아서 살고 남들은 알아서 살아야지.
자, 버그판입니다. 버그판. 자, 갑니다. 자, 지금 패턴이 걸려있는데 이건 개인정보라서 비디면 안됩니다.
이거지? 그럼 이렇게 얘기를 해볼까? 내가 든 건
자, 지금 산안드레스 아, 모드를 하고 있었는데요.
너한텐 컵케이크가 두 개가 있고
뭐 필요 없게 됐어요. 여기, 여기 이거 중국어로 써져 있는 게 그거,
그럼 이럴 경우에 네가 친한테 컵케이크를 하나 나눠주면 어떨까? 뭐,
아, 그 산안드레스, 산안드레스입니다.
근데 가기 싫은데요. 도대체가 먹고 싶어요. 필은 알아서 구해 먹으라고 해요.
자, 여기선 이게 아이, 이게 비밀번호 이메일 뭐 적혀 있으라고 했는데, 여기 회색깔 이거 누르면 바로 지-, 바로 게임 진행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는 아무도 못 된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만 하자.
자, 지금 제가 몇 번 하고 있었는데요.
다음번에 잊지 말고
소리는 좀 줄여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펜은 머린 통이지. 아무래도 안 되겠다. 지금부턴 한창학습이야.
예, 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딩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데요. 그림 멋있죠?
여기가 레몬 백작당의 경계야. 이런저런 협정이나 조약들이 얽혀 있어서 여기서부턴 더 가까이 갈 수가 없어.
자, 버그판에서 미션 하나도 안 깨고 있습니다.
사라지자.
자, 이제부터 게임이 시작되는데요.
넌 물론 레몬섬이 끔찍하고 싫겠지만 네 가족들은 저기 있잖아. 널 보내준 것 때문에 그분들이 대신 벌을 받고 있어. 그건 불공평하잖아.
자, 이 경찰 놈이 저한테 총을 쏘려고 작전했는데요. 여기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내리면 이렇게 창이 뜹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이거 화면 클릭해 주시고, 이게 의학, 이게 그거, 이, 이게
친구? 네가 도움을 받았던 만큼 이제 돌려드려야지. 지금은 그게 네 책임이야.
일 번에서 사 번까지 총이고요.
나한테 자유 줬잖아요. 자유.
여기가 돈, 여기가 경찰 배지 올리는 거입니다.
정말 미안한데 그런 식으로 나를 더 이상 용납 못해.
보세요. 여기 이렇게 두 개 뜨잖아요. 자, 내리는 것은 여기 이거입니다. 한, 여기 한 칸 한 다음에 여기 위에 이렇게 하면 경찰 배지가 없어집니다. 자, 화면을 조정할게요. 자, 여기서 사람을 죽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또 사람을 죽이면 또 경찰 배지가 되는데 계속 죽이도록 하겠습니다.
마음 가는 대로 살아봐도 뭐?
싫어라고 하면 아무도 쳐도 괜찮아.
자, 이런 게임입니다. 전에 갱스터 베가스도 올랐는데요. 그건 좀 그래가지고 그건 좀 찍기가 좀 불편해가지고 안 찍었습니다. 이렇게 또 위급할 때 이렇게 또 쓰, 써주시면 됩니다. 그럼 누가 또 이렇게 총을 쏠 텐데요. 이게 누구냐면 갱단원, 갱단원 아니면
엄마 들고 다녀.
깡패들입니다.
우와, 따뜻하다.
엄마 들고 다닐게.
우와, 저거야말로 진정한 자유의 상징,
네?
엄마가 들고 다녀.
진한 자유의 향기가 풍겨.
네.
지금 바로 만나러 가야지.
자, 이제부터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 할 거고요. 어떻게 나올까? 자, 여기 무기 아이콘이 있는데 이걸 누르면 이렇게 무기가 변경됩니다. 스나이퍼 있네요, 이건.
역시 생각했던 대로야.
스나이퍼는 꽤 좋습니다. 차 안에 있는 사람은 이렇게 헤드샷으로 적중을 하면
레몬이네. 나랑 이건 운명인가 봐.
이렇게 죽습니다. 또 이렇게 경찰 배지가 뜨면 이렇게 없애주면 되고요. 자, 저한테는 이제 라이프 탄창이 이십 개밖에 없, 이십 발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아껴 쓰도록 하죠. 여기서 제 자랑할 무기는 바로 미니건입니다. 미니건은 일 번에서 사 번까지 있고, 일 번에서 사 번까지 해서 사 번에 미니건이 장착, 미니건이 있습니다.
누가 저 좀 도와주세요.
근데 엄마 차에 그거 총알하고 다 가져왔나?
몰라요. 이렇게 또 돈이 나올 텐데 또 없애주시면 되고,
아이 저기 나 좀 봐. 나도 등 뒤에서 떨어졌어. 이봐, 내 친구. 여기 아래야. 레몬이는 나야. 너는, 너는 내가 용납 못.
차, 차 뺏기는 여기 차 모양 그림 있죠? 자, 차에 가까이 한 다음에 이걸 누르면 차가 뺏어집니다. 자, 저기 경찰이네요. 특히 껌전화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껌전에는 경찰입니다.
약 먹을 것
자, 경찰, 경찰서 주차장에 가면요, 경찰은 여자를 때려 패고 있을 겁니다. 그러니, 그러니까 거긴 좀 안 가는 게 좋겠, 좋겠고요.
목마르네. 편집자로는 주스가 최고지.
그리고 그 경찰들이 되게 나쁩니다.
어우, 텐데.
왜냐하면 자신 참, 경찰차 한번 박아도 경찰 배지 한 개가 뜨니까요.
괜찮아. 주스가 없어도
자, 경찰 배지, 경찰 배지 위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경찰 배지, 경찰 배지의 수에 따라서 공격, 공,
아, 미세먼 구름이 아직도 있네.
공격 방식이 다릅니다. 첫 번째는요, 방망이, 두 번째 총, 세 번째 헬기, 네 번째,
어쩔 수 없지 뭐. 너도 자유가 있으니까.
아, 네 번째, 네 번째는 전투기, 전투기, 다섯 번째는 C, 에스씨 포, 에스씨아이, 여섯 개는 아예 그냥 사람도 없고 탱크, <coughs> 탱크가 나옵니다.
레몬 힘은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다네. 나는 자유의 레몬.
자, 여기 지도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그 중에서 음, 어디로 갈까요? 여기로 한번 가볼까요? 근데 저도 저기가 어딘지 모르겠습니다. 딱 찍어본 겁니다.
레몬 힘. 그래, 좀 낫네.
저는요, 모형에 따라서 기분이 변, 기분이
누구세요?
나는 플라넬 복싱데이랍니다.
변합니다.
네가 이 뜨거운 사막에서 어떻게 사는지 쭉 저 위에서 지켜봤지. 내 그럼 골 그 밑이라고
응.
자, 아주 많이 지치고 약해진 것 같은데 체력이 회복될 때까지 나와 함께 지내는 게 어떨까?
자, 여기선, 자, 얘가 원래 시작할 때부터 경찰서에 가게 됐는데요.
결정은 이미 틀려.
왜냐하면 가방에 마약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잘 결정했어.
그러다가 며, 그러다가 며칠 후 그 감옥에 간 죄 때문에 그 분노, 그 분노로,
최대한 사람이 있니?
저흰 글 못 읽어요.
그 분노로 사람을 죽이게 된 것입니다.
그냥 다 알아서 했어요.
밥 안 먹나?
이런 방식입니다.
에헤. 어어, 잠깐만 기다려. 돼지고래가 우리 냄새를 맡았나 봐. 너 보내줘. 빨리. 속도로는 저 녀석한테 안 되지만 쫓아붙을 수는 있겠지.
여기는 댄스장인 것 같으네요.
그 플룻 좀 불어주겠니, 레몬 힘만? 그 플룻을 불면 전갈들도 도망치던데 젖먹던 힘까지 다해서 불어봐.
자, 여기는 이렇게 뭐 화-, 표방향이 있는데
잘했다, 레몬. 성공이야. 방향은
딱 이렇게 정확히 맞춰주시면
아니, 그게 아닌가? 그 내용인데. 친구들을 모으고 있어. 하프를 빨리 연주해, 레몬이만. 빨리, 빨리.
항상 유일하다.
How much do I have to pay you to leave?
뭐야, 언제 그래?
Go away.
그냥 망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알겠지? 새끼들이 아니라 보물이야. 돼지고래한텐 보물이 밥이고 우리가 처리했으니 보물은 이제 우리 거야.
주스 좀 마시고 갈까요?
이게 내가 하는 일이야. 난 모험을 떠나지 않을 땐 그렇게 보물을 먹는 괴물들을 처리하고 그 보물을 준 거야. 그리고 마침 내가 조수를 새로 찾고 있던 참이야.
어.
이 플라멩 복싱대회와 한심이 돼보는 게 어떻겠니?
자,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염 꼬마레몬 레몬즙을 내려줘.
우연히 들어갈, 그냥 제가 찍은 것은 우연히 들어갈 수, 들어갈 수 있을 수도 있고 못 들어갔을 수도 있습니다.
있을 거라.
운이 좋다면 들어갈 수도 있을 수 있고요.
어라, 저거 저거 이거는 뭐야? 느낌이 좀 이상한데?
여기서 단점은 흰색이가 돈을 많이, 돈이,
왜
흰색 후드를 입은 애가 흰색 후드에다 후드에, 후드 모자, 후드에 달려있는 모자를 뒤집어 쓰고 있, 쓰고 있는 놈이 돈이 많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꼭 죽여보세요. 돈이 아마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올 겁니다.
그나저나 몰라. 석탄 검은 다이아라고도 하지.
그냥 옛날 때 이거 버그판 아닐 때 개 죽여, 그, 그놈 죽여가지고 돈을 많이 얻어가지고 집 사고 별거 다 했거든요.
무슨 말인지 알지? 왜 냄새나? 나도 안 좋아하면 너무
그러다가 게임 까는데 메모리 용량 부족해가지고 또 취, 또 초기화 시키고 막 그랬어요.
응? 잘못도 아니고.
그런 게 아니라 실은 악몽을 꿨어요.
뭐? 이번 주만 세 번째잖아.
전 이제 자유자예요.
그랬던 것 같긴 한데요.
근데 전 이제 연락처가 달려있어요.
이 차가 원, 워낙 꾸린 차라.
뭐, 네가 자유인 건 물론 맞지. 레몬 대충 대충 안 듣던 이 자유야.
이 차 내구도도 안 좋고
하지만 빛이란 건 늘 마음의 힘으로 남는 법이지. 그러니까 넌 아직도 노예지.
수리하는 것도 따로 있긴 하지만 아, 따로 수리해요 이거.
나도
음, 공주님은 한국으로 못 흘렸어요.
바가지인 거지. 아씨, 이렇게 붙버티면 나, 나 내, 내려주시는 게 선택입니다.
넌 머리보다 행동으로 보는 타입이지 않니? 손을 움직여 머리가 산다. 그래, 이게 개선.
네, 이제 차 소환 치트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거기로 들어가서 백수가 돼볼래요.
위, 이렇게 위에 한 다음에 이렇게 변경해주고,
돼지고래가 할지도 몰라.
뭐 좋은 방법은 있고?
전 슈퍼카로 하겠습니다.
어, 그냥 제 하프랑
뭐, 이건 랜덤에 따라 색깔이 변경합니다.
싫어요.
랜, 색깔은 랜덤입니다.
아하, 그래, 물론 갈 수 있는 데까지는 내가 데려가주마.
이 색은요, 분홍, 분홍색 조직이 좋아할 만한, 좋아할 만하네요.
하지만 레몬 덕탁에 가면 무작정 받으러 갈 필요 없어. 그걸로 맺은 조약과 협약들을 이십 리터 가죽용 쓰레기 봉투에 넘치도록 가득 담아 청테이프로 칭칭 감은 것보다 더 가까이 묶여있는 놈들은.
근데 특히 분홍 조직이 우리 습작입니다. 우린 초록, 우린 초록 조직이거든요. 초록색.
내 맘의 가족들이 레몬 덕탁에도 잡혀있네. 제발 좀 하지마. 너무 무섭다고.
M G don't stand for midget, 'cause there are no such thing as little people. My brain is just a little bit more fat than others.
Damn it, my ride! Oh, kids, you look like we're going to another funeral.
Dad, we're bored.
You teach your children a lot of good American values, but have you taught them how to have fun? For family entertainment that doesn't stop, head on over to the Starfish Resort and Casino in Las Venturas.
들어갈 수 있네요. 근데 뭔가 왠지 불길해요. 이런 분홍색 건물, 분홍색, 분홍색, 그랬어. 그랬어. 분홍색이 여자 좋아하는 색이잖아요. 다들 눈 감으시는 게 좋을 겁니다. 저 눈 감고요. 아무것도 아니죠? 방금 그게 본 사람들은 알겠지만 뭐가 있었는지 저한테 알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기 전기톱과 소화기, 가방폭탄, 이렇게 바주카가 있는데요. 이 바주카는 유도탄입니다. 평산못도 울릉도 백길 따라 외로운 선화를 그들의 고향. 그거 아세요? 어제 운동이었던 거. 아, 어제, 그 어제, 그 어제. 그때 운동이었어요. 근데 이건 샷건인데요. 엄청 좋습니다. 연사로 나가는 샷건이거든요. 자, 근데 여기 돈 치트를 쓰면 뭐가 좋냐면, 돈 나오는 치트를 쓰면 뭐가 좋냐면요. 여기 돈과 방어력, 방어력, 체력이 증가합니다. 엄청 좋죠. 자, 이제부터 일 화, 일 화였습니다. 자, 이 화를, 이 화를 기대하시고 댓글과 구독이면 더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